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저번 왕왕 초편을 하겠다. 이 영상을 보고도 낙오되는 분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봐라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영상에 대해서 찍는 날입니다. 자, 제 유튜브 채널 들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 댓글을 봤습니다. 봐도 모르겠다. 아, 진짜 이거는 스스로도 굉장히 느끼는 것도 많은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봐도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라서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크게 당황은 안 했습니다. 두 번째로 죄송합니다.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제 친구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왜 모르는 걸 찍었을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 봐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영상 내용을 제가 회고해 보겠습니다. 영상 내용 회고하자면은 내가 구입하려는 영상, 내가 구입하는 목적. 여러분 목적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게 뭐라고 그렇게 어렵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오히려 생각보다 철학적인 문제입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 뭐 이런 거죠. 이런 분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뭐 하고 싶은가 컴퓨터로 정해줄게요. 사무. 한국에서 사무실에서 업무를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정부와 관련된 일이 조금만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윈도우가 깔려있는 컴퓨터에서 한글과 워드와 엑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영상 보기. 스트리밍 서비스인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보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필요가 없어요. 일반 TV 플러스 IPTV 단말기 혹은 스마트 TV 그게 필요합니다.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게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모바일 게임 4개 돌리고 싶다. 스마트폰 4개가 낫습니다. 반박 안 받습니다. 스토리 위주의 대작 게임이라던가 뭐 스팀으로 나오는 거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어쩌면 플스가 더 낫습니다. 온라인 게임, 예를 들어서 마비노기 영웅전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PC가 있어야 됩니다. 뭐 스팀덱 있어도 되지만 뭐 하여간 뭐 노트북을 사든 컴퓨터 사든 사야 됩니다. 지금 사무나 영상 감상이나 뭐 게임도 뭐 여러가지 모바일 게임도 있고 스토리 위주의 대작 게임도 있고 스팀 게임도 하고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여러가지 복합적으로 좀 하고 싶어요. 컴퓨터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가 필요한 거는 6개의 갈래 중에서는 굳이 얘기하자면은 이렇게 영상 감상이라던가 모바일 게임이라던가 스토리 위주의 대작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내가 컴퓨터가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좀 정리가 됐을 것 같아요. 돈을 아끼면서 고행을 할 것인가 아니면 돈을 좀 쓰더라도 편하게 갈 것인가, 좀 진짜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굳이 머리 아프게 DIY 컴퓨터를 사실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또 오어 하나 더 있지. 커스터마이징의 재미가 있죠. 커스터마이징. 예를 들어가지고 아, 나는 다른 PC보다 램이 많이 들어가면 진짜 좋겠어 이러시면은 당연히 조립 PC 선택하시는 게 맞겠죠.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 그냥 나는 그냥 무난했으면 좋겠는데? 무난했으면 좋겠다는데 굳이 살 필요가 없으세요. 고행을 한다는 건 결국 직접 한다는 거고, 직접 부품을 갖다가 이제 구비를 해서 비교를 한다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남의 말을 무조건 따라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보고 직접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편법이 없다는 거지. 편법. 전공승부를 하셔야 돼요. CPU란 무엇인가, 그래픽카드란 무엇인가, 윈도우 어떻게 구동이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꾸준히 보고 배우셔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재밌지? 돈 쓰기. 돈을 좀 쓰더라도 편하게 갈 것인가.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방법입니다. 친구, 지인, 혹은 전문가 믿고 아예 알아서 해. 아유, 좋은 거 가져와. 제 친구 신상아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모바일 4개 돌리면 좀 끊기더라. 아니, 내 스마트폰 화면 TV로 좀 나오게 해달라는 게 그렇게 어려워? 이럽니다. 네. 근데 여기서 믿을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 질문 몇 가지를 하면 돼요. 신입 들어오면 제가 물어보는 질문들이 이제 그런 겁니다. 너 UEFI랑 레거시 차이 알아? 혹은 GPT와 MBR, BCD 물어보기. UEFI라고 하면은,
새로 나온 인텔 하스웰 4세대쯤 해가지고 이제 표준으로 도입된 건데요. 이제 윈도우 7 서비스 팩부터 제대로 지원이 되기 시작했고 그 이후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표준으로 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닌 구형 방식을 갖다가 UEFI에서 이제 emulating해서 이제 하는 방식이 바로 레거시형 방식 CSM 방식이고요.
그리고 GPT와 MBR은
파티션의 정보를 저장하는 하드디스크 앞쪽의 부분인데요. MBR이 옛날 거, GPT가 UEFI 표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갖다가 왜 물어봐야 되냐? 자, 여기쯤에 있는 분들한테는 조언을 얻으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저 질문에 대답할 정도면은 여기 정도는 됩니다. 여기 정도. 이런 사람들을 경계해서 통과됐다! 그럼 그 사람한테 그냥 믿고 맡겨요. 알아서 돈 줄 테니까 사와! 좋아요와 구독. 뿌잉. 자, 이렇게가 용산 컴퓨터의 빅3고요. 굳이 하자. 한성 컴퓨터. 좀 완성 컴퓨터 품 타는 데가 뭐 늑대와 여우. 압도적으로 컴퓨존이 점유율이 높죠. 검색만 했을 때. 그럼 컴퓨존에서 파는 gaming PC 견적을 봤는데 나쁘지가 않아. 이거 사면은 이거 문제 생겼을 때 어떻게 해요? 클레임 어디다 넣을 수 있어요? 이 사이트 넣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겠죠. 그리고 또 뭐 다른 사이트 어디 있어요? 알고문. 오, 나쁘지 않아. 오, 이게 QLC인 거 빼곤 나쁘지 않아요. 오, 가격도 나쁘지 않아. 레노버 좀 그러니까 HP. 레노버가 좀 별로인 이유는 서비스센터 전화 걸면 조선족이 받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를 잘하지 못해요. 예, 그래서 제외하고요. 여기서 게임한다 뭐 이런 거 사면 되죠. 좀 비싸긴 한데 구성이 최악은 아니죠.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고. 중국 동포분을 제외하고서 한국인이 전화를 받는 서비스센터를 가진 곳 중에서 1위는 HP이기 때문에 HP를 추천했습니다. 이제 뭐 더 이상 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 정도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호환성도 신경 쓰기 싫고 내 사양도 신경 쓰기 싫고 모두 신경 쓰기 싫고 다 싫다는 거잖아요. 아, PC방 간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많아요. 컴퓨터 뭐 사야 될지 모르셔가지고 PC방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피해야 될 것. 지금부터 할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극소수 엘리트 분들께서는 뭐가 좋은 건지 뭐가 나쁜 건지 모릅니다. 이런 분들을 노리는 아주 나쁜 악덕 상인들은 많습니다. 저도 몇 명 압니다.
이 정도가 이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이제 조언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짤방 중에 하나입니다. 차 빼는 법. 이렇게 차를 들어서 돌린 다음 차를 타요. 그리고 나갑니다. 사실 PC를 사는데 그렇게 효율성이 중요하진 않아요. 빨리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노동자 중위소득이 아마 이 정도 될 겁니다. 서울시 노동자 중위소득이 아마 250만 원 정도 될 텐데 그 정도를 사시면은 예, 다 좋은 정도를 살 수가 있습니다. 맥을 사신다거나 뭐 그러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좋은 걸 쓰시는데 문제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어떤 작업도 무난하게 굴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돈 아끼겠다고 머리 굴리지 마십시오. 피곤합니다. 왜 피곤한 짓을 합니까? 그냥 돈을 바르시면은 여러분들 좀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다. 정리합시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이하로는 어떻게 정리가 안 돼요. 진짜 이것보다 더 그거 하다? 그냥 어디 방출 컴퓨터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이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Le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